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 E의 ax 플러스 b 다시 또 연습을 합니다. 어차피 복습이라서. 지금 책에서는 뭐 합성함수 미분에 나오는데 이건 뭐 쓰잘데기 없는 짓이고, 쓰잘데기 없다는 게 아니라 이거 수2에서 이미 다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는 특수함수에 대한 미분을 잘할 수 있느냐 없느냐 문제이기 때문에 거기에 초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됐어? 이거 그대로 이렇게 쓰고 묶어내고 미분이고 그대로 적는데 앞에 이거 계수가 있으면 여기다가 a 이렇게 붙이면 된다. 알겠어? 그래서 오케이. 이게 합성함수 미분이라고 이게 지금. 곱미분과 합성함수 미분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오케이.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y는 ln fx 됐나요? 이것도 합성함수 미분이죠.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 원래 lnx 미분하면 x분의 1이잖아. 근데 그게 fx가 들어가 있으니까 당연히 속미분을 해야지. 작은 거 미분해야 되니까 fx의 f'x다 이렇게 된다고. 외워야겠죠. 당연히 이거는. 그냥 암기죠. Fx분의 안에 거 미분해야 되니까 f'x. 됐어? 되니? 오케이. 또 뭐 예를 들어서 로그 뭐 5의 fx다. 하면 어떻게 돼? 이게 기억나? 똑같이 fx분의 f'x는 똑같고 여기 뭐 붙여야 돼? ln 5분의 이거 붙여줘야 되죠. 돼? 기억나지? 가봅니다. 3번. 그러니까 이거 미분이 안 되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 이게 안 되면 뒤에 건 못 하겠죠. 미분 어떻게 된다? 이거 합성이죠. 3 먼저 미분해야 되니까 3 앞에 있고 안에 거 그대로 쓰고, 맞지? 이거 속미분 해야죠. 맞지? 속미분. 근데 차수가 얘는 1차고 얘는 2차니까 오케이입니다. 알겠지? 굳이 뭐 쪼갤 필요는 없고. 이제 몫의 미분법 x제곱 플러스 1에다가 미분 그대로, 부호는 다시 마이너스 그대로 미분하면 2x 되겠죠. 그러니까 멈추면 되겠죠. 알겠어? 됐나? 오케이. 아, 나 잘하죠? 자, 여러분도 열심히 해서 연습해. 자, y prime은 5 하고 여기 뭐? 껴 4 하고 그 다음 이건 미분한 게 y겠죠? 뭐죠? 껴 뭐? 그렇죠. 그렇죠. 이래 되겠지.
시컨트. 시컨트 미분하면 뭐야? Tan C. 오케이. Tan C C만 계속 외우고 있으면 됩니다. 똑같아. 탄젠트 2x 플러스 3. 맞지? 시컨트 2x 플러스 3. 됐어. 맞잖아. 미분을 먼저 해. 그러니까 시컨트를 먼저 미분을 하라고. 해. 맞지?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거 미분해야지. 얼마 나와야 돼? 2만 나오면 돼요. 4 나오면 안 된다. 알겠지? 됐어. 됐다. Y는 위에다 해야지. X에 e에 3x 빼기 1로 돼 있는데 그냥 요 구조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할게요. 아, 이렇게. 괜찮지? 이렇게 합니다. 자, 미분을 하는데 e에 3x 마이너스 1 적고 미분 그대로인데 3 이렇게 하시면 돼요. 끝. 이렇게 정리하는 걸로 됐어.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된다. 이렇게 꼭 연습을 해서 자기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됐나요? 오케이. 미분법은 이게 거의 다예요. 한 개 남아있는데, 하나 더 남아있는데, 나온 김에 정리를 하면 루트 fx가 있습니다. 뒤에서 배울 거예요. 알겠지? 얘는 뭐냐면, 물론 이거겠죠? 2분의 1제곱인 겁니다. 알겠지? 그래서 이거 똑같이 미분하면 돼. 알겠어? 똑같이 하면 되는데, 이게 많이 나오는 식이다 보니까 이제 공식화 시켜서 가는데, 미분하면 2루트 fx분의 f prime x 이렇게, 이거는 저렇게 됩니다. 알겠지? 좀 더 할게요. 곧 나옵니다. 정리하셔야 돼요. 알겠죠?